오늘은 외계인에게 납치를 당하였다고 주장하는 사건 중 현대사에서 가장 유명한 두 가지 사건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Travis Walton 납치 사건은 1975년 로거 Travis 월튼이 미국 애리조나주 스노우플레이크 근처의 아파치 시티그리브 국립림에서 승무원과 함께 일하던 중 UFO에 의해 납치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Travis 월튼은 5일 6시간 동안 실종되었습니다. 그는 5일 후 지구로 돌아오기 전에 우주선에 탑승하여 다양한 의료 절차를 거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수색병과 헬리콥터로 수일간 수색한 후 월튼은 히버 근처의 도로변에서 다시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Travis Walton 사건은 현대사에서 가장 유명하고 논란이 많은 UFO 납치 사건 중 하나입니다. 이 사건은 1975년 월튼과 그의 동료 그룹이 애리조나의 아파치 스티그리브 국유림에서 벌목 계약을 체결할 때 발생했습니다. 월튼의 설명에 따르면 월튼과 그의 동료들은 하늘에서 빛나는 디스크 모양의 물체를 발견했을 때 직장에서 집으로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그들은 자세히 보기 위해 차를 세웠습니다. Travis 월튼은 그의 동료들과 함께 숲에서 벌목꾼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멀리서 이상하고 빛나는 물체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조사를 위해 더 가까이 다가갔고 그들이 다가가자 월튼은 자세히 보기 위해 트럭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그의 동료들에 따르면 물체에서 광선이 발사되어 월튼을 때리고 몇 피트 떨어진 곳으로 던졌습니다. 트럭에 탄 다른 사람들은 겁에 질려 차를 몰고 떠났고 월튼은 뒤에 남겨졌습니다. 물체에 접근했을 때 월튼은 우주선에서 광선이 발사되어 그를 때렸고 의식을 잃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월튼이 의식을 되찾았을 때 그는 의료시설로 보이는 곳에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큰 곤충처럼 보인다고 묘사한 여러 인간형 존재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월튼은 눈귀 및 기타 신체 기능을 검사하는 것으로 보이는 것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의료 절차를 받았다고 주장합니다. 동료들은 후에 월튼을 떠났던 지점으로 돌아갔지만 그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 법 집행관, 심지어 주방위군이 참여하는 대규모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월튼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추정한 몇 시간 후 월튼은 분명히 무사한 상태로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빛의 광선이 월튼을 때렸을 때 공포에 질려 달아난 그의 동료들은 처음에 그가 실종되었다고 보고했고 죽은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러나 5일 후 월튼은 자신이 외계 존재에 의해 납치되었다고 주장하며 인근 마을에 불가사의하게 다시 나타났습니다. 월튼의 설명에 따르면 그는 우주선에 탑승하여 외모가 인간형이라고 묘사한 존재에 의해 다양한 의료 절차를 거쳤습니다. 월튼의 이야기는 빠르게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언론에서 광범위하게 다루어졌습니다. Travis Walton 사건은 즉시 전국적인 관심을 끌었고 수많은 책, 다큐멘터리, 심지어 장편 영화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사건을 둘러싼 논란에도 불구하고 월튼은 자신의 주장을 확고히 유지했으며 자신의 경험이 진짜라고 계속 주장했습니다. 2015년 허핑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월튼은 자신의 납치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수년 동안 자신의 이야기가 직면한 몇 가지 비판과 회의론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월튼은 UFO와의 첫 만남을 내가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고 설명하고 그와 그의 동료들이 목격 당시 마약이나 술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금전적 이익을 위해 이야기를 꾸며냈다는 비판에 대해서도 이번 사건으로 인해 직장을 잃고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었다고 지적했다. 일부에서는 이 사건을 날조 또는 자연현상에 대한 오인으로 일축했지만 월튼과 그의 동료들은 그것이 외계 존재와의 진정한 만남이었다고 주장합니다. 허핑턴 포스트와의 인터뷰 외에도 Travis Walton은 수년 동안 자신의 납치 경험에 대해 더 자세히 논의한 수많은 다른 인터뷰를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많은 인터뷰에서 월튼은 외계 우주선에 탑승한 시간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했으며 그를 납치한 존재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월튼은 자신을 납치한 존재를 외모는 인간형으로 일관되게 설명했지만 곤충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는 그것들이 크고 휘감은 눈 곤충 같은 외골격 길고 가느다란 팔다리를 가졌다고 묘사했습니다. 월튼은 또한 선박의 내부가 구부러진 벽과 눈에 보이는 이음새나 이음새가 없는 본질적으로 유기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ravis Walton 사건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측면 중 하나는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 문제입니다. 납치의 여파로 월튼은 자신의 이야기를 확증하기 위해 몇 가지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테스트 중 일부는 결정적이지 않았지만 다른 테스트에서는 속임수의 징후가 보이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월튼의 이야기가 진짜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사건을 둘러싼 논란에도 불구하고 Travis Walton 납치 사건은 UFO 연구 역사상 가장 유명하고 흥미로운 사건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월튼 자신은 계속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고수했으며 Fire in the Sky라는 자신의 경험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이 사건은 1993년 개봉한 동명의 할리우드 영화의 배경이 되기도 했다. 그러나 비평가들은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검사자의 기술과 테스트 대상의 감정 상태를 포함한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월튼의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 결과는 오늘날까지도 논쟁과 논란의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Travis Walton 사건을 둘러싼 논란과 회의론에도 불구하고 UFO 연구 분야에서 가장 설득력 있고 흥미로운 이야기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외계인 납치 사건은 Allagash 사건입니다. 1976년 메인에서 캠핑 여행을 하던 4명의 남자가 카누 여행을 하던 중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은 우주선에 실려 풀려나기 전에 다양한 의학 실험을 받았다고 주장했다. Allagash 납치 사건은 1976년 8월 메인의 Allagash 월더니스에서 발생한 잘 알려진 UFO 조우 및 외계인 납치 혐의입니다. 이 사건은 카누 여행을 가던 4명의 청년이 UFO와 이상한 조우를 하게 된 사건입니다. 모두 매사추세츠 칼리지 오브 아트의 학생이었으며 메인의 Allagash 월더니스에서 카누 여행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976년 8월 20일 밤 그들은 이글 레이크에서 낚시를 하다가 하늘에서 밝은 빛을 발견했습니다. 빛이 가까이 다가왔고 그들은 그것이 커다란 빛나는 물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남자들은 그 물체가 직경이 약 80피트이고 나무 위에서 조용히 맴돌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물체가 나무 꼭대기 위로 사라지기 전에 카누 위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놀라움으로 지켜보았습니다. 그 남자들은 나중에 그 물체가 이상한 삐 소리를 냈다고 보고했다. 그 경험은 초현실적이었고 남자들은 충격을 받은 상태로 야영지로 돌아갔다. 그들은 약 4시간의 시간을 잃었고 그 시간 동안 일어난 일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사건을 신고하지 않았지만 결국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경험과 함께 몇 년 동안 살아온 후 남자들은 그들의 만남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밝힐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최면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최면 세션 동안 그들은 UFO에 탑승하여 이상한 존재에 의해 건강검진을 받은 유사한 이야기를 이야기했습니다. Allagash 납치 사건은 UFO 연구자들과 회의론자들 사이에서 많은 논쟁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남자의 이야기가 사기나 환각이라고 믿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외계인 납치의 진정한 증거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회의론에도 불구하고 Allagash 납치 사건은 현대사에서 가장 유명하고 흥미로운 외계인 납치 혐의 사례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